내가 얼마 전에 밥 먹다가 이빨이 부러진 거야. 어? 아니, 우리가 집에 밥 해주는 아주머니가 있거든? 가사도우미라 그러냐? 근데 우리가 뭐 그렇다고 해서 막, 뭐 부자가 아니다. 오해하지 마라. 여기는 그 그런 게 좀 많아. 밥 해주고 청소해주는 아주머니 그런 거 쓰는 상황이 많아. <clears throat> 그리고 우리가 시간이 없기도 하고, 그리고 별로 안 비싸. 너네가 생각하는 것만큼 막, 막 그렇게 막 절대 부자 아니다. 근데 어쨌든 그래서 그 아주머니가 차려준 밥을 내가 먹다가 갑자기 뭘 씹었어. 그리고 우두둑 소리 나더니 어? 방금 이빨 내 어금니가 반이 날아간 거야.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? 이빨 어금니가 이렇게 날아가냐? 내가 돌을 씹었어. 그래서 와, 큰일 났다. 족됐다 진짜. 그래가지고 다음날 그 다음날 바로 치과 가가지고 중국 치과 가가지고 떼웠거든. 근데 여기가 좀 중국 기- 치과 기술이 그렇게 좋지 않대. 그래서 나 걱정하는 마음으로 갔는데 뭐 어쨌든 잘 하긴 했어. 근데 떼우고 나 보니까 여기 더 큰 거야. 내 여기 이빨보다 여기가 더 커. 그래서 다물면은 약간 내가 으 이렇게 다물어지는 거 있잖아. 안 맞아. 이게, 이게 균형이 안 맞아. 그래서 내가 지금 그래서 이거 안 맞는 거 신경 쓰면서 막 밥 씹고 막 이렇게 하다가 지금 이쪽 턱 돌아갔잖아. 돌아간 게 아니라 인대가 늘어났다 그래나? 나 지금 그래서 이것도 못 벌려. 그래서 지금 졸라 괴로워. 어떻게 어금니가 부서질 수가 있냐? 내가 그래서 바나나 지금 먹다가 이거 이거 먹다가 나 지금 개빡쳐가지고 지금 영상 찍는 거야. 왠 줄 알아? 이거 먹으려 이거 벌려야 되는데 이 정도도 못 벌려. 아, 진짜 개짜증나. 어? 너네 밥 먹을 때 조심해라. 배고프다고 막 허겁지겁 씹지 말고 나처럼.